안녕하세요, 프로토티비입니다. 프로토 오십오 회차, 예, 오랜만에 참, 예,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시간도 없고 그래서 예, 분석을 좀 안 했습니다. 분석 안 하는데 오늘 게임은 좀 내 게임이네요. 갈 게 있긴 했는데 좀 어렵습니다. 자, 어려운 데서도 고배당을 찾아내야 돼요. 고배당. 자, 오늘 게임은 저는 이거, 글쎄, 오늘 게임 좋아 보이는 게 어, 대구 무승부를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인천 무승부 이렇게 보거든요. 두 개 딱 열 배가 나오네요. 예, 열 배. 나머지 게임은 비공개로 하고 오늘 요거 두 폴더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예, 두 폴더 두 개 무무 잡았을 때 열 배, 대구무, 인천무 요렇게 하겠습니다. 뭐 또 제가 보는 거는 뭐 그렇네요. 뭐 다른 것도 좀 좋아 보이는 게 있는데 다른 거는 일단은 뭐 패스하고 일단 이게 두 개가 제일 좋아 보이네요. 프로토 간만에 뭐 방송했는데 오십오 회차는 적중될 것 같습니다. 적중돼야 되는데 뭐 적중되지 뭐. 어쨌든 간에 이렇게 두 개 갈만합니다. 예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